자, 보자. 요게 이제 천재 중2 거 천재정 이제 7과 문법 같은 것들 관련된 거 가볼게. 자, 5번부터? 이거 맞아? 자, 보자. The people, the movie, look. 자, 이렇게 문장을 보면은 일단은 주어를 찾아줘. 그럼 뭐뭐가 이렇게 쓴 게 주어야. 뭐뭐는 뭐뭐가 이런 은는이가 붙은 거. 그럼 주어가 뭐지? The people, 사람들은, 이게 이제 주어겠네. 자, 주어를 S 이렇게 써. 자, 그 다음에는 뭘 찾아야 될까? 동사를 찾아줘. 동사. 동사는 V라고 이렇게 말해. 그럼 이건 다로 끝나는 거야. 먹다, 자다, 입다, 뭐뭐이다 이런 말들이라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찾았는데 그럼 여기에 오는 말들은 뭘까? 여기에 뭔가가 잔뜩 있어. 그럼 뭘까? 이거는 주어를 꾸며주는 거다. 이렇게 수식어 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여기서 동사는 뭘까? 사람들은 영화고 보다니까 얘 보이다니까 보다 보이다지? 그럼 얘가 동사가 되는 거야. 그럼 앞에 있는 이 말들 여기 있네? 그럼 이 말들은 수식을 해주는 거야. 그럼 말을 해보자. 사람들인데 영화야. 그럼 보다야. 그럼 어떻게 써줘야 되겠어? 영화를 보는 사람들 이렇게 되겠지. 그럼 뭐 하는, 뭐 하고 있는 할 때는 뭘 써줘야 되지? 수식어고, 뭐 하는, 뭐 하고 있는 이럴 때는 뭘 써줘야 되냐면은 ing를 써줘야 되는 거야. 그럼 ing 어디 있다? 요거 되겠지. 이렇게 써주면 돼. 두 개 다 있다, 그지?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배웠는데 관계 대명사라는 거 배웠나? 그거 뭐 하는 거라고 그랬어? 꾸며주는 거라고 그랬지. 자, 여기에 관계 대명사를 쓸 수 있어. 관계 대명사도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말이야. 그럼 뭐 쓸 수 있어? 사람 꾸며주면 who를 쓰지. 사람이 아닐 때는 which를 쓰지. 그리고 아무 때나 사람이든 아니든 that을 쓰지. 그럼 관계대명사 찾아봐. 얘 있지? 얘 있지? 그지? 그럼 이렇게 써주고, 자, 보고 있는 이렇게 말을 해. 보고 있는 이런 말을 써야 되는데 이 관계대명사 다음에도 정상적인 동사를 써줘야 돼. 이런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동사를 써줘야 돼. 이런 수식해주는 말을 쓰는 게 아니라. 그럼 이거는 뭐 하고 있는 이런 말인데 이거는 뭐 하고 있는 하는데 이런 것들은 수식해주는 말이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동사. 보고 있는이지만 보고 있다를 써줘야 되는 거야. 어디 있어? 보고 있다가. 얘가 보고 있다고 얘가 보고 있다지. 얘는 본다지. 비동사 ing는 보고 있다. 보는 중이다잖아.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를 써줘야 되는데 꾸며줘야 되니까 관계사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럼 답은 뭐가 된다? 2번, 5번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또 다른 번호 가볼게. 몇 번 갈까?
8번.
8번 가볼게. 자, 이것도 비슷한 것들이 계속 나와. 시험에서도 그렇겠지. 자, there is 있다지. boy가 있다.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야. He's dancing. 이게 주어네. 그는 이게 동사야. 춤추고 있다. 음악에 맞춰서 라는 게 동사야. 그러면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은 춤추고 있는 boy가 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춤추고 있는 이라는 말 쓰라고 그래. 그럼 두 가지가 가능하겠네? 아까 배웠던 대로 춤추고 있는 뭐야? 저걸 꾸며주니까 춤추고 있는 뭐 하고 있느니까 뭘 쓰면 돼? dancing 이렇게만 쓰는 것도 가능하겠지? dancing to music 이렇게 쓰는 거. 그지? 자, 두 번째로는 역시 또 꾸며주니까 관계사를 한번 써보자. 그럼 who를 쓰면 어떻게 될까? who 정상적으로 쓰랬지? 정상적인 동사대로 하니까 who dancing 이렇게만 쓰면은 이거는 정상적인 동사 아니지. 춤추고 있다라고 써야 되겠지. 그럼 여기에 who니까 뭘 쓰면 돼? be동사를. boy를 꾸며주니까 이게 단수지? 그럼 is를 쓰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boy 쓰면 어떻게 될까? who are가 되는 거야. 이렇게 선택하면 돼. 그래서 dancing이든 who is dancing이든 who are dancing이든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지. 그럼 답이 보이지? 자, 그렇게 하면 되고. 또 다음 번호 몇 번?
11번.
11번 볼게. 자, there's a bridge. 다리가 있다, 다리가 이랬어. Two towns. 두 도시, 마을을 연결해주는 하고 있는 다리 그렇게 되지. 그럼 뭐 하고 있는 하니까 아까 말했던 대로 뭘 하고 있는 하니까 벌써 이렇게 쓸 수 있겠지. connecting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또 어떻게도 쓸 수 있어, A는. 다리니까 사람이 아니니까 뭐라고 쓰면 돼? which를 쓰겠지. 그래서 which 그 다음에 정상적인 동사해야 되니까 be동사 뭐 쓸까? 다리니까 단수니까 is connecting, which is connecting 이렇게 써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다음에 there is a tunnel. 터널이 있대. 타운으로 연결해주는, 마을로 연결해주는 터널이 있다. 이렇게 써. 자, 차이가 뭐냐면은 요거는 어디로 이런 뜻인데 터널이 있는데 터널은 여기로 연결해주는 이라는 말도 맞지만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어떻게 돼? 이 터널이 여기로 연결하고 있는 걸까? 된 걸까? 그렇지. 누가 연결했어?
너야? 나야? 우리 같은 사람이 연결했겠지? 그래서 이렇게 터널인데 어디로 요 말 한마디 때문에 어디로 연결된 다리 이렇게 되지. 그럼 또 꾸며주는 게 뭐 하고 있는 이런 말도 있지만은 뭐도 있다? 뭐뭐뭐 된 이런 말이 있어. 그럴 때는 뭐 쓸까? 어? 혹시 그런 건 또 어디서 배웠어? 그지? 뭐뭐 된 할 때 과거분사를 쓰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이거나 이거나 쓸 수 있는 것이다. 그리 또 이걸 길게 쓸 수도 있겠지. 그럼 여기다가 길게 써보자. 어떻게 쓰면 돼? 얘는 이거 했다. Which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쓰고 이 정상적으로 하면은 is connecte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연결된이고 이거는 연결하고 있는 이렇게 되는 거야. 요 단어 하나 때문에 어디로 연결된이 되는 거고 이거는 뭐뭐를 봐봐. 이것도 말이 되나 봐봐. 두 마을을 연결된 다리. 말이 돼 안 돼? 두 마을을 연결하고 있는 다리 어때? 이건 말이 되지. 그러니까 하고 있는 하니까 ing를 쓰는 거고 이것도 보자. 마을로 연결하고 있는 다리가 어울려? 마을로 연결된 다리가 맞아. 터널이 맞아. 된이 어울리지? 뭐 둘 다 되는 것 같지만은 자, 그렇게 된다. 다음 번호
12번이요.
12번 볼게. Don't pick the flowers. 이거는 이제 따다 말이지. 따지 마라 꽃을. 정원에 플랜트가 심다라는 뜻이 있어. 식물도 있고. 그럼 정원에 심은 꽃이야. 자, 이것도 가보자. 그럼 정원에 말이 어떻게 돼? 심고 있는 이라는 말이 어울려? 심어지게 된 이라는 말이 어울려? 그렇지. 정원에 심어진, 심어지게 된 하니까 뭘 쓸까? 과거분사를 쓰는 거야. 그 다음 밑에 the girl, 여자인데 flowers in the garden. 정원에서 꽃을 심다네? 얘를 꾸며주니까 뭐야? 심고 있는이 되겠지. 심고 있는 어느 걸까? 얘도 심고 있는이고 얘도 심고 있는인데 어느 걸 선택해야 돼? 이거는 무슨 뜻이야? 비동사까지 들어가면 다자로 끝나는 거라고. 자, 차이가 이렇게 그냥 ing 하면은 뭐 하고 있는 이 말이야. 근데 비동사까지 들어가고 ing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뭐라고 써야 된다? 하고 있다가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상황에는 꽃을 심고 있다 거리야, 심고 있는 거리야. 그렇지. 그러니까 뭘 써야 된다? ing만 써야 되는 거야. 그렇게 판단하면 돼.
그 다음 번호
16번.
16번 볼게. 자, look at the pictures. 사진을 보라 그랬어. Take는 뭐지? 사진에 take 나오면 뭐야? 사진 찍다지? Take pictures 이렇게 하면은 picture는 사진도 되고 그림도 되는데 사진 찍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look at the pictures. 사진을 봐라. By me 한데 나, me는 나에 의해서 이런 뜻이야. 내가, 즉 나에 의해서 찍은 사진이 되겠지. 자, 그럼 사진을 봐보자. 그러면 나에 의해서 찍고 있는 사진이야? 찍혀진 사진이야? 그렇지. 내가 찍은 거야. 내가 나의 찍혀진이지. 그러면 어느 거다? 과거분사 어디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찍혀진이고 이건 찍고 있는이 되는 거야. 이건 찍는다가 되는 거고. 두 번째, awesome, 멋지다. The kids, 아이들인데 벤치에서 앉아있는 아이들은, 이건 뭐야? 앉아있는 아이들 이렇게 되니까 있는 어디 있어? 이게 되겠지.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면은 앉아있다, 앉아있었다, 앉아있다 아이, 앉아있었다 아이 이렇게 되니까 이상하지. 하고 있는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 is를 쓸까 are를 쓸까, 이래서 어느 게 맞나요를 물어. 어떻게 판단하지? 앉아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꾸며주는 것들은 다 빼는 거야. 그럼 얘만 남지? 그럼 이게 복수야? 그럼 뭘 써? are 써야겠지. 이게 단수야? 그러면은 is를 써야겠지. 이제 그렇게 판단하면 돼. 그 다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 일단 여기까지 1차. 자, 이제.